예, 오늘은 12월 29일이고요. 베라크루즈로 가기로 했습니다. 650km, 7시간 40분. 톨비 없는 데로 가면은 10시간 20분. 톨비 내고 가죠. <laughs> 미쳤나요? 여기서 베라크루즈까지 그냥 거의 직진이에요. 여기가 뭔가 칸쿤만큼 더운 것 같아요. 칸쿤도 되게 뜨거웠는데 여기도 되게 뜨거워요. 지금 8시 50분인데 아침부터 24도네요. <laughs> 진짜 뜨거워요. 여기가 아침을 있긴 있는데 제가 안 먹었죠. 그래서 가다가 아침도 먹고 도착 예정 시간이 4시 38분이니까 여유가 좀 있죠. 혹시 멕시코에서 운전하실 분들을 위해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어떤 나라에 갔을 때 따로 거기가 국제운전면허가 되는지 이게 체크를 뭐 이렇게 열심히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거의 웬만하면 다 되니까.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비자가 우리나라는 되게 강력하잖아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나라에서 다 무비자로 입국이 되고, 우리나라에서 발급받은 국제운전면허증 갖고 대략 한 80개국? 그러니까 좀 우리가 들어서 알만한 나라들은 다 국제운전면허가 통용이 되거든요. 근데 멕시코가 안 되네요. <laughs> 저는 멕시코가 뭐 다 우리가 들어서 알만한 나라고 유명한 나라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될 줄 알고 국제운전면허는 신경을 안 썼어요. 당연히 되겠지. 그랬는데 출발 8일 전에 안 되는 걸 알았어요. <laughs> 진짜. 근데 멕시코가 다른 나라랑 조금 달라요. 보통 뭐 국제운전면허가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는 건데, 여기는 엄밀히 보면은 반은 되고 반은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면허는 인정을 하는데 국제운전면허는 인정을 안 해요. 우리나라 면허 갖고 있으면은 여기서 운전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되게 웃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멕시코는 우리나라에서 발급받은 국제운전면허는 인정을 안 하지만 한국 면허는 인정을 해요. 근데 한국 면허를 그냥 인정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 면허를 갖고 멕시코에서 운전을 하려면은 영문 운전 경력서 그리고 그 뒤에 아포스티유 받아야 되죠. 그러니까 그거를 갖고 있으면은 멕시코에서 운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운전면허는 또 인정을 하는 거죠. 좀 웃기죠. 근데 그거만 갖고 멕시코 전역에서 다 운전을 할 수 있느냐, 또 그건 아니고요. 멕시코 시티랑 그 몇 개 주에서 통용이 돼요. 아마 절반 정도는 그렇게 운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멕시코 영사부 홈페이지를 보니까 운전을 할 수 있는 주가 주로 이제 좀 북쪽에 있더라고요. 멕시코시티는 가능하고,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 저 유카탄반도 퀸타나루 거기는 또 되고, 그 위에 있는 캄페체주, 제가 이제 지나온데 여기 아직 캄페체인가? 그럴 거예요. 하여튼 <laughs> 되고. 근데 멕시코시티에서 퀸타나루 한국 사람이 많이 가는 거기로 가려면은 안 되는 주가 두 개가 있어요. 타바스코랑 베라크루즈. 그러니까 거기서 운전하면 무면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좀 되게 애매하죠. 사실 이게 큰 문제도 아닌 게, 보통 대부분의 경우 그냥 비행기 타고 저 유카탄반도 가잖아요. 그러니까 큰 문제는 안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직접 운전을 해서 가려니까 그 중간에 있는 주 베라크루즈랑 타바스코 지날 때 이게 무면허가 되는 거죠. 제가 그래도 명색이 자동차 기자인데 무면허 운전을 할 수가 있나요? 뭐 이거를 몰랐으면 혹시 모를까 알면서도 할 수는 없잖아요, 무면허를. <laughs> 그래서 굉장히 8일 남겨놓고 난감하게 됐죠. 그래서 멕시코 전국에서 운전을 하려면은 멕시코에 와서 국제운전면허를 발급을 받아야 되죠. 그게 사실 어렵진 않은데 보통 이틀이 걸린다고 해요. 저는 이거를 12월 12일에 알았어요. K5 시승회 때. 그 아침에 그 현대한테 그 차가 된다고 메일을 받았는데, 그래서 여권 보내달라고 그것까지만 확인하고, 근데 뭐 다른 때와 다르게 뭔가 메일이 좀 길더라고요, 밑으로. 그래가지고 이건 뭐야 하고서 그냥 패스했죠. 바빠 죽겠는데 <laughs> K5 시승회 때. 그때는 안 보고요. 그리고 집에 들어가서도 안 봤죠. 저기 빨리 편집해서 올려야 되니까. 그리고 편집 다 끝나고 영상 올리고, 그래서 제가 그때 새벽 3시 정도에 누웠는데 다시 한번 곰곰이 보니까 아, 이게 안 되는 거네요. 아, 진짜 좀 어이가 없어갖고 이제 와서 <laughs> 취소할 수도 없고, 막 그 웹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한 이틀, 3일 걸린다. 현지 가서 발급받으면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멕시코가 좀 다른 나라랑 다르게 좀 운전을 거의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아 멕시코에서도 그게 좀 걱정이 됐는지 그 영사관에 있는 글을 싹 긁어서 그 메일에 같이 첨부를 시켜서 이제 저한테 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새벽 3시에 갑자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잠이 팍 깨갖고 막 고민하다가 웹에서도 이걸 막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잘 안 나와요, 내용이. 물론 많이 있긴 하지만 뭔가 좀 자세하게 이게 어디 가서 정확하게 발급을 받아야 되고 며칠이 걸리고 또는 혹시 뭐 온라인으로 사전 예약을 하면은 안 되나 뭐 등등 이런 정보가 잘 안 나오거든요. 제가 그래서 새벽 3시 반에 저 멕시코 <laughs> <laughs> 우리나라 영사관에 전화했죠. 국제전화. 우리나라 새벽 3시 반이면 멕시코시티가 12시 반이거든요. 점심시간. 그래서 저는 전화 안 받을 줄 알았는데 전화 받더라고요. 물론 전화를 한 번에 탁 연결된 건 아니고요. 전화니까 멕시코 사람이 받는데 올라 그러니까 아, 바꿔줄게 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연결을 해줬는데 그게 연결이 안 되고 그렇게 두 번 연결이 안 되고 그걸로 한 10분 보냈죠. 전화비 아까워. 그러고서 세 번 만에 한국 사람이랑 연결이 됐는데 그분이 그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멕시코 시티에 그 발급받는 기간이 있고요. 대략 이틀에서 3일 걸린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좀 자기한테 메일로 보내주면은 자기가 메일로 전달해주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메일 보내니까 한 3시간 만에 답장이 왔어요. 되게 빨리 왔죠, 그 정도면. 그래서 거기서 그 메일에 뭘 줬냐면은 그 발급받는 기관의 그 홈페이지 licencias 뭐뭐뭐 닷컴 뭐 있는데 licencias 뭐뭐뭐 mx 닷컴인가 하여튼 그 주소가 있는데 거기로 들어가면은 그 온라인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온라인 등록을 자세히 보니까 거기에 뭐 기간 선택, 그러니까 1년, 뭐 3년, 5년 있는데 그 기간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국제운전면허를 받을 때 뭐 따로 무슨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막말로 그냥 돈 주고 그냥 사는 거예요. 돈 주고 그냥 발급을 받는 거죠. 그래서 1년짜리가 1299 MXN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8만 원 되죠. 그러니까 꽤 비싸요. 8만 원이니까. 거기서 오른쪽에 보면은 그 발급받는 기관 그 위치를 선택을 하는 거죠. 제가 거기서 좀 막혀갖고, 아, 분명히 그 뭐 과하다 달란가 그리고 몬테레이 뭐 이렇게 있는데 멕시코 시티가 뭔지 정확하게 몰라갖고 그거 때문에 또 전화도 했죠. 그 발급받는 <laughs> 기관에 그 영어 되게 못하는 저 아가씨랑 저랑 또 한참 더 통화했는데 또 대화가 돼요. <laughs> 오히려. 그래서 제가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였거든요. 내가 지금 여기서 사전 예약을 하고 가면은 미리 결제도 하고 그러면 바로 도착한 날 금요일 날 받을 수 있냐 그랬더만 받을 수 있대요. 근데 뭔가 좀 긴가민가 했죠. 그 아가씨가 영어를 잘 못하니까. 근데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제가 봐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laughs> 그 홈페이지 뭐 이런 거 좀 분위기를 보니까. 그래서 거기서 결제를 했죠. 페이팔로. 여기 길 죽이네요. 여기도 바다 위 건너가는 그 다리인데 결정적으로 바다 색깔이 안 예쁘네요. <laughs> 길은 죽이는데. 참고로 이 발급 기간이 과다달라인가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혹시나 이게 면허를 신청을 했는데 거기로 갈까봐 그것 때문에 되게 노심초사를 했죠. 왜냐면 제가 금요일날 도착해서 바로 그날 면허증을 못 받으면은 일정이 완전히 어그러지는 거거든요. 끝나는 거죠. 안 그러면은 제가 금, 토, 일, 월 최소 여기서 4일을 있어야 되는데 멕시코시티에서. 그럼 뭐 그냥 끝나는 거죠. 멕시코시티 근처나 구경하고 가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발급 기간 하고 전화 되게 많이 했어요. 한 3번, 4번 메일도 되게 여러 번 받고 확실하냐 되냐 <laughs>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발급 기간에서 신청하려면은 일단은 거기 또 가입을 해야 되고요. 페이스북 연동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로그인. 그리고 결제는 신용카드랑 페이팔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결제할 때 그 홈페이지가 뭔가 또 오류가 나갖고, 그러니까 1299 페소와 그게 US 달러는 85 US 달러인데 제가 신용카드로 결제하니까 85달러가 아니라 85 페소만 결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온라인 그 웹사이트에 저기 오류죠, 오류. 그래서 나중에 추가로 또 결제를 해야 되니까 했는데 그때는 또 신용카드로는 안 되고 페이팔로만 돼요. 그래서 이번에 또 페이팔 새로 또 만들었네요. <laughs> 뭐 이 다리는 짧군요. 순식간에 끝나네. 158km 직진. 뭐 좀 먹고 가야 되겠네요. 배고파서 말이 안 나와요. 예, 결국 이거 다시 샀네요. 테노식해서 먹은 거. 안전빵으로 먹어야죠. 실패 또 하면 안 되죠. 이건 뭐 어떻게 뜯어? 이게 그나마 먹을만해요.
네, 그래서 여기는 88이네요. 어제는 78이 많았는데 88. 동전의 발생을 최소화해야죠. 이제 내일이면 돌아가니까. 동전은 또 환전이 안 되잖아요. 물론 그 발급기관의 웹사이트에서 등록을 하고 결제를 해도 이틀이 걸리는 건 맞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기 전에 미리 한 5일 전에 했으니까 시간이 넉넉하죠. 그래서 한 네 번째인가 통화했을 때는 영어를 잘 못하는 그 여직원이 견디다 못해 남자 직원을 <laughs> 바꿔줬는데, 좀 나이 많은 영어 잘하는, 근데 그 아저씨가 영어를 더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발음이 더 이상해갖고 <laughs> 차라리 그 영어 못하는 아가씨가 낫던데. 어쨌든 그 영어 잘하는 아저씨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틀이면 뭐 충분하고, 제가 월요일에 결제해서 금요일에 가는 거니까 시간이 아주 넉넉하다. 금요일에 오면 된다. 실제로 제가 금요일에 도착해갖고 차 받자마자 그 발급기관 멕시코 시티에 있는 가서 바로 받았잖아요. 좀 헷갈리긴 했지만, 참고로 멕시코 시티는 수도라서 그 발급받는 기관이 두 개가 있대요. 다른 도시는 하나씩 있는데, 근데 이 발급받는 기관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뭐 다 해서 한 6개, 7개? 이제 주로 이제 큰 도시에만 있죠. 근데 멕시코 시티에 두 개가 있는데 제가 받은 곳이 바로 그 가장 번화가 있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검색해 보니까 저기 저 되게 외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중심가에 있는 게 낫죠. 제가 간 곳이 그 레포르마 그 거리라고, 마침 또 기아랑 <laughs> 별로 멀지도 않더만요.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거예요. 차가 더 많이 밀려갖고. 어쨌든 정리를 해보면은 멕시코가 되게 독특해갖고 우리나라에서 발급받은 국제운전면허증 갖고는 운전을 못하고 한국 운전면허증 있으면 되고, 하지만 그 영문 경력 증명서랑 아포스티유가 있어야 되고, 그거 이제 소지를 해야 되죠. 그리고 그렇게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를 갖고 멕시코 전역에서 운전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 몇 개 주, 아마 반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각자 확인을 하셔야 되죠. 그리고 여기 와서 발급받은 국제운전면허증으로 또 다른 나라도 또 이렇게 운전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멕시코가 좀 뭐라 그러죠? 특이한 게 보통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이제 통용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면허증이. 근데 멕시코 시티에서 특히 공항에서 렌터카 빌릴 때 다 그냥 렌터카 빌려준대요. 거의. 쟤는 뭐야?
동네 개. 원래 운전면허증이 없으면은 렌터카를 못 빌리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서 차 빌릴 때 운전면허증 있어야 당연히 빌리는 거죠. 근데 멕시코 시티는 이게 부분적으로 또 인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렌터카 빌려준다고 하네요. 근데 멕시코 시티에서만 운전하면 상관이 없지만 운전면허 통용이 안 되는 타바스코, 베라크루즈, 치아파스 이런 데 가면은 무면허가 되는 거죠. 물론 멕시코, 뭐야 이건 새우네요. 여기는 바다도 아닌데 왜 새우가 나와? 물론 멕시코 경찰도 이거를 자세하게 아는 건 아니고 막말로 걸면 걸리는 거라서 안 걸릴 수도 있고요. 저같이 이번에 저 경찰한테 한 번도 안 걸렸잖아요. <laughs> 검문도 한 번도 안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그냥 굳이 그렇게 난리를 안 치고 굳이 그렇게 국제운전면허증을 와서 안 받아도 상관이 없는 거긴 하죠. 지금까지 보면은. 근데 정확하게 해야죠. 무면허 운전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혹시 멕시코에서 운전을 하실 분들에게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멕시코 시티에서만 하거나 또는 신혼여행 많이 가는 유카탄반도, 칸쿤 이쪽에서 하실 분들은 상관없죠. 그냥 아포스티유랑 운전 경력서 영문 이것만 갖고 있으면 되죠. 저처럼 여기 와서 따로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을 받을 필요가 없죠. 돈도 비싼데 8만원 넘어요. 참고로 멕시코시티에서 발급받는 분들은 그 레포르마 383 그 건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거기 7층이에요. 들어갈 때 거기 여권 맡기고 들어가야 돼요. 아이디 받아서. 그 플라스틱 아이디 있잖아요. 그거 받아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7층에 올라가서 저처럼 미리 결제하고 그러면은 거기 딱 가니까 이쪽에 그 봉투가 이미 있더라고요. 이게 또 뭐야? 아, 전 무슨 빨간 거 흔들어서 무슨 투우사인 줄 알았네. <laughs> 참. 뭐야? 아, 정말 투우사였나? <laughs> 진짜네요. 소떼. 그래서 7층에 올라가셔갖고 면허증을 찾으면 되죠. 면허증 찾으러 갈 때는 당연히 그 여권이랑 아이디랑 그 아포스티유 받은 거랑 이거 다 갖고 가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아가씨랑 커뮤니케이션 안 돼갖고 그 아가씨가 이틀 걸린다고 했거든요. 저 결제한 거 보여달라 온라인으로 등등 했는데 저처럼 미리 결제하고 정확하게 입력하신 분들은 이쪽 편에 보면은 그 노란색 봉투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제 이름 있는데 그거 보시고 찾으시면 되죠. 그래서 결론은 멕시코에서 운전하는 건 저 비추천이에요. 신혼여행 가서 유카탄 반도에서만 운전하는 거는 괜찮은데 저처럼 이렇게 특히 저 멕시코시티에서 운전하는 건 좀 비추천입니다.